여러분 안녕하세요. 육 학년 일 학기 과학 이 단원 지구와 달입니다. 어, 우리가 지금까지 어, 지구의 자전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어, 오늘부터는 또 새로운 내용이 나옵니다. 어, 여러분 또 밖에 황사도 심하고 미세먼지도 심해서 코로나까지 너무 답답하죠. 어, 조금만 참고 또 우리 또 좋은 날을 기대하면서, 특히 올해 우리 육 학년은 수학여행도 꼭 가야 되는데 어, 참 작년에도 대부분 학생들이 못 가서 선생님도 마음이 안 좋습니다. 네, 하여튼 뭐 좋기를 기대하면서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부터 한번 봅시다. 자, 이 그림 봅시다. 교과서 삼십 쪽에 어, 무엇을 알아보는 시험이었죠? 네, 지구의 뭐죠? 자전. 그죠? 어, 지구의 자전 때문에 뭐? 그렇죠. 낮과 밤이 생기는 거였죠. 그래서 관측자 모형이 이쪽에 있으면 낮, 여기에 있으면 밤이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공부를 할지 한번 봅시다. 자, 질문을 한 가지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영상을 하나 보여줄 거예요. 여기 또 서울 당서초에 있는 이종환 선생님께서 또 흔쾌히 허락하셨는데, 어, 지금 여기 나오는 선생님께서 막 지구를 어떻게 합니다. 지구를. 자, 그러면 과연 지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한번, 어, 집중해서 영상을 보도록 합시다. 네, 잘 보았습니까? 막 지가 알아서 막, 어, 막 장소를 바꿔가면서 위치를 바꿔가면서 돌고 있죠. 그래서, 어, 이게 과연 뭐냐면 우리가 오늘 배울 지구의 공전을 알아봅시다 입니다. 네, 지구의 공전. 자, 그래서, 어, 먼저, 어, 배움 일은 공전 들어가기 전에 지구의 자전을 복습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어, 또 실험하기 영상을 통해서 또 우리가 또 일 년 동안에 또 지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공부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나면 배움 삼 지구의 공전 개념을 또 정리하면 되겠죠. 네, 그럼 본격적으로 배움 일 지구의 자전 복습하기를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지구의 자전이란 뭐를 중심으로? 자전축을 중심으로. 자, 북극과 남극을 이은 가상의 선이었죠. 자, 하루에 몇 번씩? 한 바퀴씩. 자, 어디에서 어디로? 서에서 서쪽, 동에서 동쪽으로 회전하는 것을 지구의 자전이라고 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스스로 빙글빙글 한번 돌아보세요. 네, 이 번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은 무엇인지 두 가지 말하시오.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실험 두 가지를 잘 떠올리면 됩니다. 어, 기억 안 난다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자, 어, 기억 안 나면 선생님이 보기를 주겠습니다. 자, 태양과 달이 무슨 쪽에서 무슨 쪽으로 움직인다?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게 또 지구 자전 때문이었죠. 자, 두 번째는 자, 하루에 한 번씩 낮과 밤이 서로 번갈아 나타나는 거. 지난 시간에 한 거였죠. 지구의 자전 때문에 낮과 밤이 나타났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가 지구 자전에 대한 또 복습을 한번 했고, 자, 오늘 배울 공전에 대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설명부터 하겠습니다. 어, 지금 그림 보세요. 어, 준비물은 또 지난 시간하고 비슷합니다. 어, 전등이 딱 중간에 가운데 있죠. 가운데 있고, 또 전등으로부터 삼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지구의 네 개를 놓습니다. 이렇게. 자, 놓은 다음에 뭐 가를 중심으로 한다고 치면 가에서 또 우리 반시계 방향, 여기 보면 가, 나, 다, 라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자, 그리고 관측자 모형은 뭐 붙어 있겠죠. 뭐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 선생님 방금 말한 대로 가, 나, 다, 라의 순서로 그 지구위를 옮겨가는데, 어, 여러분 지구위 하나 가지고 옮겨도 되고 뭐 그냥 뭐 설치해놔도 상관없습니다. 음, 왜냐면 여기 보면 지구위와 전등의 거리를 일정하게 유지하고 또 자전축의 방향은 언제나 같은 방향으로 해야 되는데, 어, 이게 한 개를 자꾸 옮겨서 하는 게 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그냥 아, 이렇게 옮겨간다 생각하는 거 뭐 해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중요합니다. 자, 가나다라 위치에서 우리나라가 한밤이 되도록, 밤이 되도록, 깜깜한 밤이 되도록 지구위를 자전시키는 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밤이 되려면 다시 그림 볼까요? 전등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반대쪽을 바라보면 되겠죠. 그럼 밤이겠죠. 자, 그때 또 우리 그 관측자 모형에게는 또 교실에 또 무엇이 보이는지 딱 한번 체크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온라인 강의이기 때문에 직접 하기 힘들죠. 그래서 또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보셨던 서울 당서초 이종환 선생님께서 또 재미있게 또 실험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실험 영상을 보고 우리가 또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보았습니까? 네. 이종환 선생님께서 아주 재밌게 또 영상을 해줬고, 특히 마지막에 어, 직접 손으로 그 자전하면서 공전하는 그 돌리는 그 모습이 참 어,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어, 정리해 볼까요? 자, 탐구활동. 자, 가나다라의 각각의 위치에서 우리나라가 한밤일 때, 한밤일 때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전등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죠. 관측자 모형이 전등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전, 자, 서에서 동으로 돌리면서 반대쪽을 보면 되는 겁니다. 자, 이거는 또 교실마다 또 혹은 여러분 집에 있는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어, 일단 선생님은 책에 있는 것을 기준으로 할게요. 자, 아까 이 그림 다시 볼까요? 자, 여기 보면 어, 가는 뒤에 여기 뭐 우리가 실험 도구 보관하는 캐비넷, 뭐 이렇게 사물함 등이 있고, 어, 나는 어, 우리가 복도라 생각할게요. 복도. 그 다음에 다는 앞에 칠판이 있다 생각하고, 라는 뭐 저기 운동장이나 또 주차장을 본다 생각할게요. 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자, 아까처럼 가에서는 뭐 게시판이나 뭐 보관함이 보이고, 또 아까 나는 선생님 복도라고 했죠. 뭐 복도, 앞문, 또 뒷문, 또 세면대, 뭐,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다는 또 칠판, 텔레비전. 네, 그 다음에 라는 뭐 창문, 운동장이 되겠죠. 자, 이것은 이게 정답이 아니라 여러분이 있는 교실, 뭐 혹은 집 있는 거에 따라 다릅니다. 네, 그 다음 이 번 생각해 볼까요? 자, 과학 삼십삼 쪽에 있는 사에서, 자, 뭐 이거 없어도 됩니다. 지구의가 놓인 위치에 따라서 관측자 모형에게 한밤에 보이는 교실의 모습이 다른 까닭은, 자, 쉽게 설명할게요. 자, 아까 우리 가나 다라 위치 있었죠. 그런데 이 위치에 따라서 밤일 때 보는 게 다 다르죠. 뭐 때문에? 그렇죠. 지구가 전등을 중심으로 공전하기 때문입니다. 네. 뭐 길게 썼지만 지구의 공전 때문에 우리나라가 한밤일 때 향하는 곳이 전부 다 달라지는 거죠. 가 위치일 때, 나 위치일 때, 다 위치일 때, 뭐 이런 식으로. 네, 자, 좋습니다. 그러면 이건 뭐였죠? 네, 이사했으니까 정리해야겠죠. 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일 년에 어, 한 바퀴씩 무슨 쪽? 서쪽에서 동쪽으로 시계 반대 방향이죠. 이렇게 회전하는 것을 지구의 무슨 전? 공전이라고 합니다. 자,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해보니까 이것을 자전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전이라고 하는 이유는 서쪽, 동쪽만 본 거예요. 자, 어디를 중심이에요? 자전은 자전축을 중심으로 하루에 한 번이죠. 그런데 공전은 뭐다? 태양을 중심으로 일 년에 한 바퀴씩. 자, 이 앞부분이 중요합니다.
네, 그 다음 정리 이 번. 전등 주위를 공전하면서 지구가 놓인 뭐가 바뀐다? 위치가 바뀌죠. 그리고 그 위치에 따라서 한밤일 때 우리나라가 향하는 곳의 물체는 전부 달라지므로 당연히 천체, 뭐 달, 뭐 별자리 전부 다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공전이었다. 어우, 오늘은 어, 뭐 정리까지 쌤 다 했는데 어, 문제 풀기 전에 조금 쉬었다가 또 평가하기로 하겠습니다. 네, 푹 쉬었습니까? 그러면 문제 일, 이, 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 일 번. 다음 빈칸에 알맞은 말을 각각 써넣어 봅시다 입니다. 지구가 뭐를 중심으로? 자, 이때는 자전축이 될 수도 있고 태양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뒤에 부분을 잘 봐야 됩니다. 일 년에 한 바퀴씩. 자, 일 년에 한 바퀴면 자전이 아니라 어, 공전입니다. 그래서 어, 어, 답 나왔네요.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하는 것을 지구의 무슨 전? 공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문제 이 번. 다음 중 지구의 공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네, 한번 볼까요? 자, 공전입니다. 공, 자, 공전입니다. 공전. 일 번. 일 년에 한 바퀴씩 회전한다. 일 년에 한 바퀴 공전. 어? 그죠? 넘어갈게요. 맞죠? <laughs> 이 번. 자전하면서 동시에 공전한다. 아까 그 신의 손 봤습니까? 자전하면서 공전하죠. 자, 삼 번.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한다. 자전이나 공전이나 둘 다 서쪽에서 동쪽으로 회전합니다. 자, 사 번. 지구의 자전축을 중심으로 회전한다. 자, 사 번 자체는 맞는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공전이기 때문에 사 번은 해당하지 않습니다. 사 번은 지구의 자전에 대한 설명입니다. 네, 마지막 문제 삼 번. 자, 오른쪽은 가 위치에서 우리나라가 한밤일 때, 자, 전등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 이렇게 뒤쪽에 바라보는 거죠. 교실의 모습은, 자, 무엇일까요? 자, 이게 뭐 실험도구 보관함이 있죠. 자, 정답은 니은입니다. 네, 어렵지 않죠? 어, 실제로 여러분 학교에서 한번 해봤으면 또 혹은 뭐 또 자기 스스로 또 위치를 달리하면서 움직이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자, 지구의 공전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계절에 따라 보이는 별자리가 달라지는 까닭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제발.